자, 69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어느 봉급 생활자가 봉급의 일부를 매년 1월 1일 적립하기로 하였다. 적립할 금액은 봉급 인상률을 감안해서 매년 전년도보다 6%씩 증액하기로 하였다. 그럼 2009년 1월 1일부터 500만 원을 적립하기 시작한다면 2018년 12월 31일까지 적립된 금액의 원리합계는 얼마인지 구하라고 합니다. 단 연이율은 6%고 1년마다 복리로 계산하고 약 요놈으로 계산하자고 합니다. 자, 그럼 보세요. 2009년 초에 내가 얼마를 500만 원을 적립을 한 거예요. 그러면 2009년 말이 되면 요놈의 이율이 붙겠죠. 연이율 6%니까 1.06 됩니까? 그럼 다시 2010년 말에는 500에 1.06에 또다시 1.06에 붙어서 1.06에 제곱이 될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그럼 쭉 가다가 2017년 말이 되면 500에 1.06에 9제곱이 될 거고요. 그리고 2018년 말에 500에 1.06에 10제곱이 나와주겠죠. 여기까지 됐습니까? 맞아요. 자, 얘가 2009년 초에 넣었을 때의 금액이에요. 증액되는 금액. 자, 그러면 2009년 말에 내가 2009년 말이라는 게 결국 내가 2010년 초에 넣겠다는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. 지금 그때 내가 그대로 500만 원을 넣는 게 아니라 봉급 인상률을 감안해서 매년 전년도보다 6%씩 증액하기로 했다고 했으니까 요놈의 1.06을 붙여서 요 금액을 적립을 하는 겁니다. 그럼 이 금액은 또다시 500에 1.06의 제곱이 될 거고 쭉 가서 또다시 500에 1.06의 9제곱이 될 거고 500에 1.06의 10제곱이 나와주겠죠. 그럼 2010년 말, 즉 2011년 초에 넣을 돈은요, 500에 1.06에 제곱을 넣겠죠. 여기에 또다시 1.06을 붙인 증액된 금액을 적립하는 거니까. 그럼 얘가 또다시 얘가 나와줄 거고 마지막에 또다시 얘가 나와주겠죠. 됐습니까? 그럼 쭉 가서 얘는 이제 500에 1.06에 9제곱을 적립을 할 거고 그럼 그 돈은 다시 500에 1.06에 10제곱만큼 적립을 하게 될 겁니다.
여기까지 됐어요. 맞아요. 자, 그러면 얘들을 다 더하란 얘기잖아요. 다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? 얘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예요? 10개 있는 거죠. 그래서 10 곱하기 500에 1.06에 10제곱이 되고요. 5000 곱하기 1.8이니까 500 곱하기 18이 되어주면서 00 85 49, 그래서 9천만 원이 되어주는 겁니다. 됐습니까?